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페니 플러스 점 플러스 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꽤나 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리. 아, 알았어, 개야, 좀. 아니, 제가 한창 알아볼 때는. 안녕, 안녕. 아, 저 잘 지내죠. 넘나 잘 지냅니다. 아, 깜빡이라뇨. 아이, 저 남캠입니다. 왜 그러세요? 아니, 근데 나 뭐 먹어? 먹을 게 없는데? 안 열었는데? 아니, 여러분들 간만에 다들 오셨는데 들릉이 복귀 방송인데 뭐 없나요? 선생님들을 위해서 일부러 핸드폰도 바꿨어요. 방송용 폰을. 김천이 닫았다고 내가 뭐라고 했어?
유니공 검은색 하트님이 별풍선 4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우리 윤희 누나가 4개를 달달하네요.
전재산 키읔 키읔.
간만에 하니까 역시 좋네요. 어디 연대가 있나 보기라도 할까 일단. 왜 내 차는 이거 스마트키가 왜 이래 빨리 다냐? 야, 스등아, 방법이 있다. 빵집은 열었다. 빵집에서 10,000원어치 살게. 빵집 에바라고? 피자빵으로만 살게. 김밥집 연대 한 군데 더 있으니까 일단 보자. 예, 100개로 2만원어치요? 아, 타산이 안 맞는데요. 아, 같은 직종끼리 있으면서 <laughs> 그러지 마세요. 환전하면 6,000원입니다. 안 열었다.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라. 야, 저기 그럼 저거라도 하자. 꼬마김밥 파는데 거기는 테이크아웃이다. 얘 집 가서 짜장면이요? 이쪽에 낙후지역이라 연대가 없습니다. 아유, 김밥이라도 합시다. 스팸 꼬마김밥 10줄 하고요. 그냥 꼬마김밥 5줄짜리 하나요. 너무 부담스럽다 여긴. 딱 10,000원어치 사네. 안녕하세요. 아, 맞아요. 누나가 안산 사셔갖고 멀리까지 사는 사람이 얼마 없었어요. 아이, 망할 차, 씨. 갖다 팔든 해야지, 이거 얼른. 조금만 기다리세요. 금방 갑니다, 이제. 야, 5분도 안 남았는데? 저 앞인데, 바로?
야, 나 근데 기다려보세요, 잠깐. 아, 초심을 잃었다뇨. 저한테 초심이란 건 없습니다. 없으니까 음악이라도 좀 틀어야겠네요. 야, 먹방 해달라던 두 새끼 어디 갔냐, 대체? 얘, 이거 먹고 방종은 하는데, 방종해야죠. 고민 상담 해줄게, 또. 연애하면은 오지는. 야, 근데 이거 양 개 많은데? 야, 이거 언제 다 먹어? 15줄이야, 꼬마김밥. 아, 기다려보세요. 꽁쳐놨다 출근할 때 먹으라고? 야, 이 정신나간 새끼야. 그러니까 이 정신나간 놈아, 출근할 때 왜 먹어? 난 빈속으로 가는데? 아버님 같다고요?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대체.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니, 회사에서 먹으면 밥이 공짜인데 뭐하러 먹습니까? 회사 밥 공짜입니다. 야, 이 정신나간 새끼야. 일단 김밥 좀 옮기자. 야, 이거 언제 다 먹냐, 이 미친. 배때기가 불렀죠. 지금 볼때기 터질라는 거 보세요. 저 대학 댕길 때 그때도 날씬했는데 1학년 때까진. 아유, 역시 탄산이지. 여러분 안녕. 이거 유튜브 자른 거예요. 유튜브용. 여러분 안녕. 오늘은 꼬마김밥 15줄 먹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차를 팔라고요? 그냥 나가 죽겠습니다. 차를 팔면은 유일한 자산인데. 썸네일? 썸네일은 그냥 먹다 보면 나오는 거야. 씨발, 할 악담이 없어갖고 그딴 악담을 하고 있네. 살 쪘다 빠졌다 이 새끼야. 더 쪘었어. 밥 잘 주지. 간식 시간 있고 아침 있고 점심 있고 저녁 있고 간식 따로 있고 회사에 도미노 피자도 있고 BBQ도 있고 공차도 있고.
야, 그래도 먹으니까 좋다. 야, 이 정도 복지는 돼야지 좀 댕기지, 어디에서. 이거는 일반 김밥인데, 계란, 단무지, 당근, 그 정도 같다. 당근이 존나 많네. 당근이 내용물의 반이야, 거의. 근데 맛있는데? 야, 먹던 걸 보여줄 순 없냐? 없잖아. 이렇게 보여줘, 먹던 거를? 야, 김밥은 이게 내용물을 보여주기가 어려워. 야, 이씨, 내가 먹방을 얼마나 많이 보는데. 돈크림이 눈에 보이잖아, 이씨. 아니요, 편집자 있어요. 건바이건으로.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저 잘합니다. 아, 그래. 서덩이 반갑다. 편집자까지 두면요? 마이너스죠. 그냥 스타팬들이랑 놀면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맞아. 근데 이걸로 벌 생각하고 시작한 거는 아니에요, 원래. 그냥 정신 나간 종자라서 이러는 거지. 괜찮습니다. 뭐 풍으로 쏘는 거보다 이게 낫네요, 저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마냥 마이너스는 아니었어요. 나름 풍 좀 벌긴 벌었어요. 여태까지 한 170은 번 것 같은데. 담배 안 핍니다. 뭔 새가 되더니 사람이 바뀌어. 아이. 야, 먹겠는데, 이거? 다 먹겠다. 7조각? 소통이요. 아, 뭐, 시간 될 때마다 키겠습니다, 그럼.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안 나요. 끝나고 뭘 하려고 하면 너무 밤이고. 이거 소스 사야 돼. 500원이던데, 겨자. <clears throat> 겨자 소스 500원이더라.
Taste good. 야이 물소 새끼야. 적당히 좀 해, 이씨. 아, 좋죠. 아니, 나 1학년 때는 그때? 그때 안 그랬는데? 아, 그럼요. 티가 안 나야죠. 소문 나면은 여자 못 만납니다, 학교에서. 아니, 근데 1학기 때는 조용히 술만 먹고 댕겼고 2학기 때부터 난 본격적으로 그랬지. 오, 이쁘다. 아이, 무슨 소리세요. 저 어디에 누설된 적 없습니다, 여자 만난 거. 야이 정신 나간 놈아, 3.5 이상이야 기본이. 나 들어가려면 여기. 공부를 안 한 거지 시험은 잘 봤어. 3.5 이상 돼야 회사 최저가 된다고.
<clears throat> 걔 지렸네. 야, 이 정신 나간 새끼야, 공부 좀 해. 4학년 땐 좀 했네. 넌 솔직히 제정신은 아니지. 아, 그렇죠. 또 제가 또 방통대 댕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휴학했지만은. 들어가는 건 쉬운데 나오는 건 어렵지. 야, 배부르다. 야, 조졌다. 5줄 남았는데? 유언 남겨라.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해. 너 이 개새끼, 넌 블랙이야, 이 씹새끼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시드니 반갑다. 야, 15줄은 에바 세바다. 패딩? 어딨냐? 내셔널 지오그래픽. 인싸 패딩인 거지. 응? 응? 신발도 있지. 신발 집에 있지. 지갑도 구찌. 나 구찌 VIP인데? 자, 신발 가격 보여드립니다. 신발이래. 가방 가격 122만원. 구찌코리아 홈페이지 가면은 가격 다 보입니다.
이 정도는 해야지. 남자가 까오가 있지. 다 먹고 있다, 이 정신 나간 놈아. 넌 이 씹새끼, 넌 조만간에 내 눈에 띄면 뒤졌어. 풍 버는 꼴을 안 보여주네. 수원은 맨날 갔지. 회사가 수원인데. 응? 풍 버는 꼴. 별풍 버는 꼴을 못 본다고. 야, 왜 눈이 풀리냐? 나 눈이 풀리는 것 같은데? 야, 너밖에 없는데 그만 먹으면 안 되냐? 더 먹으면 나 뒤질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아! 찡호형 안녕하세요. 아, 찡호형 아침부터 무슨 일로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저 좀.
집에 안 갔나 보지. 찡호 형, 저 좀 살려주세요. 강제로 먹고 있습니다. 15줄. 아, 10줄만 먹을걸. 아, 이거 15줄 먹었어요. 칼로리, 1000칼로리 넘겠는데? 아, 집 가서 바로 복싱장 가야겠다. 아, 이건 아니야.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 안에 씨, 때려쳐, 이제.